하나님 말씀 한 곳 제가 읽을게요. 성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이 말씀 가지고요, 어, 작년에 뵌 분들도 있고요, 또 처음 뵌 분들도 있는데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어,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어르신들 특별히 건강하시고 꼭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여러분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이 너무 커요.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누구를? 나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지금까지 인생을 살아오신 인생의 많은 험난한 세월, 연세가 많으신 어른들은 육이오도 겪으셨잖아요. 아이엠에프도 겪으셨잖아요. 인생에 험한 시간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런 어르신들은 이렇게 할 거예요. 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긴 뭘 사랑해. 이렇게 힘들었는데. 아마도 사업에 실패하신 분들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면 사업이 실패했겠어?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내 몸이 이렇게 약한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자식이 나보다 앞에 떠난 부모님들, 그 아픈 가슴으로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하나님 날 사랑해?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인생이 되지 않은 분들, 하나님이 날 사랑했으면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들었겠어? 사랑, 사랑 같은 소리 하시네. 이런 마음이 있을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 독생자는 예수님을 얘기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죄가 없는데 죄인이 돼서 죽으셨어요. 누구를 위해서요? 인류를 위해서요. 그리고 그 십자가의 죽으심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담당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마음에 믿으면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어요. 예수를 믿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때부터 지금까지는 하나님이라고 불렀는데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의 언어가 달라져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많이 부르죠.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만이 부를 수 있어요.
우리가 살면서 수없이 많은 죄를 지었어요. 죄 안 지으신 분 없지요. 저는 죄 안 지었게요? 아니요, 저도 죄 많이 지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어요. 이게 하나님 나라의 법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여러분은 죄사함 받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은 뭐냐? 영생이에요. 사실 우리는 이 땅을 보니까 내가 힘들었으니까, 내가 괴로웠으니까 뭘 나를 사랑해, 내 인생이 힘든데 나처럼 한번 살아봐, 사랑받았다는 말이 나오느냐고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인생의 고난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요, 인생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서 천국 갈 수 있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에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님은 천국 가봤어요? <laughs> 천국 어떻게 알아요? 저 안 가봤어요. 믿, 믿을 뿐이에요. 헤이, 그러면 목사, 목사 양반이 믿는 거 그것 갖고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애프터 라이프라고 하는 책이 있네요. 미국의 정신과 의사인데 브루스 그레이스라고 하는 분이 쓴 책이에요. 이분은 사십 년 동안 자기의 환자들을 상대로 임상하고 자기가 보았던 것을 토대로 해서 애프터 라이프, 즉 죽음 이후의 삶이라는 책을 썼어요. 그 책에서 이분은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내가 봤던 많은 환자들이 나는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죽으면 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현대 과학의 힘이죠. 씨피알. 씨피알. 내가 죽었는데 응급 심장 충격을 통해서 이 사람을 살려내는 현대 과학의 기술로 사람은 죽음 이후를 알게 됐어요. 왜? 죽었던 사람들이 다시 이 심장 충격을 통해서 생명이 돌아와서 그 시간에 경험한 일들을 말하는 거예요. 죽으면 끝인 줄 알았는데 한 소년은 자기가 죽었는데 병실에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고 저 의자에 간호사 한 분이 앉아서 핸드폰을 보고 있고 이런 것들을요, 여기 지금 죽어 있는데 도저히 볼 수 없는 것을요, 다시 그가 이 응급소생에 의해 가지고 깨어난 다음에, 다음에 선생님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선생님, 저는 다 봤어요. 뭘? 저, 저를 막 살리려고 할 때 어떤 선생님은 왔다 갔다 했는데 그 선생님은 무슨, 이 아이는 눈을 뜨지도 않았어요. 무슨 옷을 입고 있었어요. 복도에서는 어떤 선생님이 계단에 앉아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딱 죽었는데 어떤 환한 빛의 터널 같은 데를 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와 자기도 몰랐던 자기와 꼭 닮은 쌍둥이 언니를 만난 거예요. 그리고 씨피알에 의해서 돌아왔어요. 부모에게 묻습니다. 엄마, 나에게 언니가 있어? 지금까지 몰랐던 내용이에요. 너한테 얘기 안 했는데 사실은 너에게 쌍둥이 언니가 있었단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부모도 깜짝 놀랐어요. 왜요? 죽으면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인생 살다가 죽으면 다 끝인 거지 뭐. 귀신이 되고 혼이 되고 백이 되고 넋이 돼서 사라져버리는 것이지, 우리가 그렇게만 알고 있는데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애프터 라이프, 죽음 이후에 삶이 있다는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자기의 환자들을 상담하고 그분들의 죽음 그리고 씨피알을 통해서 살아났던 모든 것을 볼 때 죽음 이후의 삶이 반드시 있다는 거, 그는 그 책에서 말하고 있어요. 근데 성경이 말해요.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남은 다 죽는다고 생각하지만 내가 죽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희 아버지가 이천칠 년에 돌아가셨어요. 좀 빨리 돌아가셨어요. 육십팔 세에 돌아가셨네요. 저는 아버지가 그렇게 돌아가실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그리고 이천십 년에요, 저의 가장 친한 친구가 목사인데요, 중국 베이징에서 심장마비로 돌아갔어요. 베이징 온누리교회 가서 장례 치르고 갔어요. 법원 중심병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병원 일 층에 갔더니요, 냉동고에서요 이 친구를 보여주는 거예요. 꽁꽁 얼어있는 그 친구를 보면서 나는 그 친구가 그렇게 빨리 나하고 헤어질 줄 몰랐어요. 같이 목회하면서 평생 같이 갈 줄 알았어요. 죽음은 갑자기 옵니다. 예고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누구나 죽습니다. 누구나 죽습니다. 나도 언젠가 죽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는 것이에요. 애프터 라이프가 있다는 거예요. 천국이 있다는 거예요. 지옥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신대. 에이, 뭐 날 사랑하세요. 오늘 교회 오면은 뭐, 뭐 개그우먼 오고 뭐 선물 준다고 해서 왔지 뭘 내가 뭘, 이런 분도 있을 거예요. 장미화 권사님 얘기했잖아요. 오늘 여러분이 만나신 거, 이 얘기를 듣는 거 하나님의 초청이 있어요. 저를 한번 만나고 헤어지는 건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만남이 여러분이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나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으리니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죽어 끝이 아닙니다. 죽어 끝이면 제가요 공부할 만큼 했는데요, 공부할 만큼 한 사람이 쓸데없는 이거 이, 이 장사하고 있겠습니까? 예? 이 거짓말 하고 있겠습니까? 아니요. 천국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십니다. 저희는 지난 오십 일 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저는 여러분 한 분의 이름도 제대로 아는 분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의 이름 한 분 한 분 부르면서 지난 오십 일 기도했습니다. 오늘 초대받아 오신 여러분들, 누군가는 여러분을 초대하셨는데 그분이 여러분을 위해서 지난 오십 일 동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꼭 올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는 못하지만 나는 초대만 했는데 꼭 와서 예수 믿게 해주세요. 그분의 간절한 기도와 눈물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가 그냥 된 게 아닙니다. 이 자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이름 한 분 한 분 이름을 보면서 기도했고, 하나님 부평제일교회 예수사랑 큰 잔치가 있는데 하나님 역사해 주세요 하고 기도했습니다. 이 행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한 분이, 여러분 각자가 오늘 예수님을 만나셔야 됩니다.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과거에 어떻게 살았느냐, 평생 어떻게 살았느냐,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녀로 받아주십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가입비 받지 않습니다. 시험 보지 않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자녀, 자녀 삼아 주십니다. 너무 쉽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값없이 거저 주시는 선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돈을 주고 살 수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내 죄를 용서하신 은혜를 돈은, 돈을 주고 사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은 말합니다. 나 오늘 예수 믿겠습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겠습니다. 이 한마디가 여러분의 영원한 삶의 시작입니다. 죽음으로 끝이 아닙니다. 죽음 이후에 세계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눈 떠보니 산이 있고 하늘이 있고 강이 있고 나무가 있고 꽃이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만드셨지요. 성경은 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지금도 인간은 아름드리 나무 하나 만들 능력이 없습니다. 못 만들어냅니다. 있던 씨앗으로 만드는 거죠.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이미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세계, 그 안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초대받아 오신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힘들었던, 여러분의 인생이 괴로웠던, 여러분의 인생이 사는 것이 죽는 것만큼 힘들었어도 그러기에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부름, 하나님의 초대에 응답하셔서 예수 믿고 구원받고 천국 백성, 하나님 나라 백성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잠시 눈을 감고 기도를 하겠습니다. 제가 이 기도하기 전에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응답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사실 예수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고 천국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있구나, 천국이 있구나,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 나도 예수 믿고 구원받겠습니다. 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다. 이 마음의 결단 하신 분들 조용히 손을 들어주시면 저희가 위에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그냥 나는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 되기 원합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에 부름 받았으니 그 부름에 내가 응답하겠습니다. 죽어서 끝인 줄 알았는데 끝이 아니라 그 후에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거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거 오늘 알았습니다.
이제 내가 예수 믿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우리 장미화 권사님, 누군가 끌어주는 사람이 없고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나 혼자 했는데 여러분이 손만 들어주셔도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저희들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결단하십시오. 그냥 손 한 번 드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에 놀라운 역사로 일어납니다. 내가 예수 믿기 원합니다. 예수님 나 좀 도와주세요. 네, 손든 분들에게 저희가 꽃, 꽃을 드립니다. 사랑의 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그 사랑의 꽃입니다. 다시 한번, 인생의 기회는 한 번 지나간 기회는 쉽게 돌아오지 않고 잡을 수 없습니다. 결단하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 마음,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죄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제부터 예수 믿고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기회 드립니다. 조용히 손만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 예수 믿겠습니다. 네, 남은 시간 예수 믿고 살고 싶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나는 잘 몰라요. 나는 아는 것도 없어요. 그러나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하는 분, 조용히 여기 앞에 분 손 들어주셨어요. 감사해요. 여기 앞에 모자 쓰신 어르신 손 들어주신 분 감사해요. 부끄럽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 앞에 어르신들 손 들어주셨어요. 너무 감사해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하나님의 계획이 계세요. 얼마나 힘드셨어요? 얼마나 괴로우셨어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 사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실 거예요. 인생의 모든 걱정 하나님께 맡기고 이제 믿음으로 사시면 이 교회가 여러분과 함께해요. 그리고 여러분 곁에서 성도들이 함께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드릴 거예요. 다시 한번 결단하시고요. 내가 예수님 영접하고 살기를 원합니다 하시는 분들, 저 어르신 꽃 드렸어요? 네, 네, 네. 손 들어주세요. 꽃 받으신 분들은 손 안 드셔도 돼요. 감사해요. 다시 한번 마지막 기회 드립니다. 여러분, 순간의 선택이 우리의 영원한 삶을 좌우합니다. 조용히 손 들어주세요. 오른손 들어서 표해 주시면, 네, 감사해요. 네, 감사해요. 손 들어 표해 주시면 저희들이 가서 꽃 드려요. 감사해요. 기도하겠습니다.
꽃 받으신 분 꽃을 꼭 손으로 쥐시고요. 그리고 아직도 결단하지 못하신 분 기도하는 가운데 혹 감동되셔서 예수님 믿기 원하시면 손 드시면 저희들이 꽃다발로 그 사랑을 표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는 말을 오늘 듣고 깨달았습니다. 나는 외로운 사람이고 나는 괴로운 사람이고 나는 힘든 사람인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만 바라봤기에 힘들다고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이 다가 아니라 예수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깨닫고 믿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구주로 영접합니다. 성령님 이 시간 오셔서 손들고 예수 믿기로 결단한 심령 심령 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사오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남은 연생 믿음으로 복음으로 오직 예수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귀한 말씀 듣고 가슴 속에 아직도 결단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다면 주님 역사해 주셔서 저들의 인생 가운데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 백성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였음을 깨닫고 이제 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함께 살아갈 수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밟은 모든 발걸음 하나님 아버지 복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더 하나님이 믿어지고 더 예수님이 믿어지고 이 교회가 가고 싶은 곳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에 이끌림 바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많은 분들이 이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해 주셔서 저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고 이 지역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시고 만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오늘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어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살기 원합니다.
결신하신 형제 자매 머리 머리 위에와 오늘 저희들의 초청을 받아 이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형제 자매님들, 그들의 심령과 가정 위에 오늘 또 하나님이 부르셔서 복음에 나팔되어 달려가는 우리 장미아 권사님 귀한 심령과 가정 위에, 우리 교회 위에, 우리 조국 대한민국 위에, 오늘 또 복음 들고 세계 열방에 달려가시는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